안녕하십니까. M투자그룹 송팀장입니다. 어제 지난주 목금요일 잘 보내셨나요? 지난주 제가 휴가 동안 다행히 시장이 반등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요 이슈 제목으로 이제 대공황 걱정이전에 자신부터 다스리자 라는 내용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빠르게 듣고 싶으신 분은 1.2배속으로 시청하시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럼 시황 빠르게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시경제 주요 뉴스 중요한 것부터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핀란드 대통령이 나토 가입을 신청할 것이라고 이제 공식적으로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토의 가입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고 러시아는 점점 더 이제 기분이 나빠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난 주말 동안 바이든 대통령이 트위터에서 인플레를 법인세 인상으로 잡자라고 남겼는데, 친민주당 성향의 제프 베이조스 아마존 이제 회장이 이것은 잘못된 방향이라고 반박을 하였죠. 현재 미국의 상황이 어떠냐면, 식량 가격이 굉장히 인상한 거는 전 세계 공통적인 현상이니까 다 아실 거라 생각을 하는데, 한 캔에 13만 원이, 분유가 한 캔에 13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모님들이, 특히 미국의 어머니들이 굉장히 지금 화나 있는 상태라고 하는데, 바이든 대통령은 여기서 법인세 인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뭔가 핀트가 안 맞죠. 게다가 인도가 밀수출 금지하고 이런 상황에서 상황에는 슬슬 봉쇄를 이제 슬슬 풀려고 하는데, 이러면은 다시 에너지 가격이 상승할 수도 있고 또 식량 가격도 또 추가로 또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문제죠. 그래서 추경호 경제부총리가 이제 우선 과제로 밀가루, 경유 등을 이제 뽑았는데 굉장히 현재 심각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또 지난주 핫했죠 이슈가 루나라는 코인이 99.999% 하락했죠. 그래서 싱가포르 경찰 그리고 미국 SEC도 사법 조치를 검토하고 있는 상황인데, 현재 이것이 대공황의 전조 아니냐라는 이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슈 설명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주 목금요일 휴가 가는 동안 미 증시 그리고 유럽 증시, 아시아 증시 모두 반등, 이틀 연속 반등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였고요. 빅테크 섹터 상승, 그리고 에너지 섹터 상승 지속, 금융, 크레딧, 그 다음에 은행 이런 섹터 상승을 지속하였는데 여전히 시장 심리는 공포 상태입니다. 이틀 연속 반등 가지고 이러한 시장 심리를 개선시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위험자산은 전체적으로 현재 상승을 하고 있고 국채금리는 혼조, 달러 지수는 여전히 104.48로 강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미국 시장은 CPI 발표 이후에 이제 이틀 연속 반등을 보내주는데, 주가의 반등을 일단 살려는 들리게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인플레 우려는 여전하다는 것. 그래서 내일 제임스 불라드 총재 등의 연준 위원들의 발언이 나올 예정인데요. 이 발언에 따라서 시장은 요동칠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6월 FOMC에서 75bp 0.75% 금리 인상 가능성이 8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월이 0.5% 금리 인상은 없다고 하는데 시장은 여전히 파월을 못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은 이틀 연속 반등으로 우리 시장은 갭상승 후 오늘 차익 실현 가능성이 높은데 현재 시장은 공포 상태이며 현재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대공황 수준의 공포이죠. 그래서 이제 이것이 바로 대공황 다우지수 그래프인데요. 1920년대 후반부터 시작된 대공황이고 1930년대 중반까지 이어졌죠. 굉장히 오랫동안 이어진 하락 장세였습니다. 그래서 미국 경제가 거의 망하기 직전이었는데 이 코인 시장 시총 10위 루나 코인의 붕괴로 인해서 08년 금융위기를 넘어서 이 당시에 대공황이 재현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분위기가 팽배한 상황입니다. 이것은 현재 다우지수 상태인데 아직까지 그런 상태는 보이지 않지만 시장 참여자들의 공포가 그렇다는 거고요. 이것은 이 차트는 뭐 지금 아래에서 설명드리겠지만 과연 대공황에 올 것이냐에 대한 대답을 정확하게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대공황에 대한 논란은 08년 금융위기 이후를 극복해가던 2014년에도 있었습니다. 이것은 2014년에 나왔던 뉴스인데 주가 대공황 직전과 단순 비교 힘들다 라는 기사 내용이고 그것의 근거로 인한 차트 삽입된 차트였습니다. 그때 2014년도였습니다. 2014년도에 이러한 공포가 여전히 있었다는 내용이죠. 그러면 이제 지금도 똑같은 방법 상황이 재현되고 있는데 지금이 그때랑 비슷한가? 그때는 남유럽 위기로 인해서 대공황 시작이냐 아니냐의 논란이 많은데 결국 유럽도 양적 완화 등의 정책으로 극복해냈고요. 대공황과 지금의 차이가 있다면 대공황 때는 통화정책이 근본이제였기 때문에 경제가 안 좋아도 금리 인상을 할 수밖에 없었고 지금은 근본이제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짜 대공황이 올 것이라면 연준은 다시 금리를 인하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연준이 금리를 서둘러 인상하고 양적 긴축을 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런 금리 인상이랑 양적 긴축은 통화를 흡수하는 정책이기 때문에 지금은 현금이 왕이고 그렇기 때문에 위험자산에 크게 베팅하시면 안 된다는 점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경제 성장률 둔화, 스태그플레이션, slowflation 등등 여전히 불확실성은 여전하다. 하지만 긍정적인 마인드와 예측보다는 대응이라는 태도, 그리고 현금이 심리를 안정시킨다는 것을 항상 명심할 필요가 있다 라는 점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기타 뉴스에서 몇 가지 중요한 게 이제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제조 가격을 20% 인상한다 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블룸버그의 단독 뉴스였고 추가적인 내용이 없는 상태인데 DDR5 D램이 도입이 본격화되고 있죠. 인텔이 차세대 CPU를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것과 함께 반도체 섹터를 보시면 되겠고요. 3절에 대한 투심이 개선돼서 우리 시장의 버팀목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일정으로는 상하이가 일부 상업활동 재개한다는 점 위에 뉴스에서 설명드렸고요. 대명에너지가 코스닥 신규 상장 예정입니다. 내일의 일정으로는 제임스 불라드, 로레타 메스터, 찰스 에반슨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줄줄이 나올 예정인데 어떤 발언을 할 것이냐, 매파적인지 혹은 비둘기적인지, 그리고 0.75% 인상 가능성에 대해서 어떻게 언급을 할 것인지 이것에 대해 중점적으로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세한 기사내용과 자료를 보고 싶으신분은 아래에 칼럼 주소를 삽입해 드릴 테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성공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